힙팜의 크친소 시원우입니다. 당신 어떤 크리에이터신가요? 우와,
네, 안녕하십니까. 인도와 한국을 연결하는 코리안 도스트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문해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인도의 이런 문화, 뭐 종교, 철학 이런 거를 좀 알게 됐어요. 어떤 계기를 통해서 저희도 인도를 좀 더 알고 싶고 인도 사람들한테 한국에 대한 문화를 좀 더 디테일하게 알리면 좋지 않을까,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네, 시작을 하게 돼서 벌써 오 년 차입니다. 향신료가 막 가득한 음식에 인도 사람들의 그 개개인의 친절함도 되게 너무 기억에 많이 남았고, 타지마할 간 거 팬미팅도 한번 해봤는데 거의 이백 명 가까이 와주셔가지고 사랑을 받아서 너무 기억에 강하게 남아있습니다. 한국에 먹는 카레랑 되게 더 색다르고 사람들도 되게 재밌고 외국인, 특히나 한국인들을 되게 신기해해요. 가장 많이 관심을 보여주고 사진도 찍고 싶어하고 악수도 하고 싶어하는 그런 부분을 직접 느끼실 수 있으니까 일 초 일 초가 색다른 인도 한번 즐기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국에 대한 이런 이런 게 있었는데 뭐 너를 통해서 알게 됐다.
어.
이런 게 아무래도 가장 뜻깊은 것 같고요. 팬들의 사랑? 선물을 이번에 받은 건데 보증서까지 있던 팔찌인데 목도리를 많이 받아요.
와,
캐시미어, 캐시미어 집에 목도리가 한 열두 개 정도 있는데 인플루언서 협회 진콘에 또 이제 임원을 맡고 있는데 글로벌 대한민국이 되게끔 이제 인도와 한국을 잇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처럼 글로벌 인플루언서 분들을 좀 지원도 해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많이 만들려고 하고 있어서 글로벌 인플루언서 어워드, 진콘 어워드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정말 감사합니다.
키움도 사랑 부탁드립니다.
해찬님이었습니다. 힙팜 피스. 새롭다, 새로워.